안녕하세요. 전자기기 유튜버 hictube입니다. 오늘 진행할 리뷰는 디즈니 플러스입니다. 11월 12일 금요일에 런칭이 되었고 저는 오늘 구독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디즈니 플러스에 대해 어떤 컨텐츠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회원가입을 진행하다 보면 한 달 구독을 할 건지 1년 구독을 할 건지 선택을 해야 합니다. 한 달 구독은 월 9,900원, 1년 구독은 99,000원으로 월 8,250원입니다. 최대 7명의 프로필을 생성할 수 있으며 동시 접속은 4명까지 가능합니다. 4명이서 사용한다고 하면 한 달 구독은 1인당 2,475원, 1년 구독은 1인당 2,060원입니다. 참고로 넷플릭스 동시 접속 4명의 요금제는 14,500원으로 디즈니 플러스가 4,600원 정도 저렴합니다. 구독을 하고 메인 화면으로 가면 전 가장 먼저 보이는 게 마블입니다. 아마 디즈니 플러스를 구독하시는 분들 중 70%는 마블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마블을 눌러보면 샹치까지 업데이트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완다 비전 에피소드도 있고 완결까지 전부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또 제가 계속 보고 싶어 했던 로키와 팔콘 및 윈터솔져 에피소드도 있으며
공무원 삼촌 일찍 왔네? 왜 그래? 엄마가 째려볼 때 딱 그 표정인데.
누나는 늘.
영상을 실행시켜보면 한국어 더빙이라 굉장히 놀랐는데 오디오와 자막을 다양한 나라의 언어로 바꿔서 볼 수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Uncle Sam, you're back early.
또 자막으로 시청을 할 때 자막의 색깔, 크기, 테두리 형태, 색깔들도 개인적으로 커스텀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또 어린이들한테 보여주면 좋아할 만한 애니로 된 마블 시리즈도 있습니다. 마블 영화를 순서대로 처음부터 다시 보고 싶으시면 여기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맨 오른쪽에서부터 보시면 됩니다. 디즈니이기 때문에 스타워즈도 준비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애니메이션 시리즈들도 있습니다. 디즈니만의 애니메이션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됩니다. 많은 분들이 사랑했던 인사이드 아웃, 토이스토리 시리즈, 코코, 업 등 많은 애니메이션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참고 바랍니다. 어린 아이들을 키우신다면 디즈니 배너를 눌러보는 건 어떨까요? 아기들의 누나이자 언니였던 엘사가 나오는 겨울왕국 시리즈, 그리고 동물들이 나오는 주토피아, 사실 제가 너무 재밌게 본 알라딘, 그 밑에는 인어공주, 신데렐라, 라이온킹, 라푼젤 등 동심을 맑게 흔들었던 애니메이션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내셔널 지오그래픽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애청자가 굉장히 많은 프로그램이고 저도 가끔 보지만 볼 때마다 시간을 뺏기는 그런 프로입니다. 자연과 관련된 영상을 좋아하거나 접하기 어려운 호기심의 세계를 원하는 분들에게 강추합니다. 스크롤을 내리면서 본 건데 한국 드라마와 예능도 많진 않지만 몇 개가 있더라고요. 부부의 세계, 스카이캐슬, 멜로가 체질 등이 있었습니다. 제가 정말 반가웠던 것 중에 하나는 심슨 가족입니다. 시즌은 31시즌까지 모든 시즌이 준비되어 있고 심슨 가족 더 무비라는 시리즈도 있습니다. 디즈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어느 정도 만족감 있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어떤 영상들이 있는지 확인시켜드리기 위해 스크롤을 내려보겠습니다.
오늘도 간단하게 리뷰해봤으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의 33번째 영상인 디즈니 플러스 리뷰 영상이 종료되었습니다. 덧붙이고 싶으시거나 리뷰를 원하는 제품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